어, 중 관련 수혜 기대주다. 그러면은 아까 또 앞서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바른손 이엔에이 하셨을 때도 이 이야기 하셨으니까 콘텐츠일까요?
네네네. 뭐 어떻게 보면 그렇고 어떻게 보면 또 아닙니다.
어, 또 거기 <laughs> 어, 뭘까요?
<laughs> 아, 일단 뭐 중국 관련된 종목을 가지고 나온 이유는 지금 이 중국 관련된 종목들이 한번 올라올 때가 됐습니다.
음.
사실 이 대북 이슈에 맞춰가지고 중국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해주지 못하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지만 지금 이 대북 이슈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면 그 다음에 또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섹터가 어, 중국 관련된 종목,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실적, 실적, 실적 얘기 나오는데 이 실적주들 같은 경우에도 이 올라갈 채비는 끝났는데 시장 분위기를 보고 눈치 보고 있는 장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네. 음.
지금 이제 중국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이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이 한번 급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음.
그 다음에 어, 이 그 컨텐츠 관련된 종목들, 그 다음에 광고 관련된 종목들까지 한 번씩 이 순환매가 나와줬는데요. 일단 이 중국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가장 어, 시세 탄력이 어, 잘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지금까지와는 굉장히 다른 패턴의 종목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늘 좀 힌트를 좀 쉽게 준비를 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어, 이 주말 마지막 방송이기 때문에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중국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어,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무엇인지 한번 맞춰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두 번째 힌트 열어볼게요. 화이트팀의 히든스탁 더블 더블 힌트 투. 어, 사모펀드 얘기가 나왔습니다. 사모펀드가 기관으로 잡히죠?
어, 일단 이 사모펀드가 지금 이제 뭐 군인 공제, 뭐 이제 뭐 선생님들을 이제 담당하는 이제 교직원 공제회 등등 이제 공무원 공제회들의 이 어느 정도 이 그 자금을 이제 관리를 하는 그런 이제 사모펀드가 어, 원래는 이제 다른 기업들이라든지 이제 다른 데에 많이 투자를 하는데 이례적으로 이 기업에 어, 자기와 관련된 기업에 어, 이제 투자를 좀 많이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교직원 공제회. 음,
아, 제가 이제 굳이 딱 집어서 이 사모펀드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사실 이제 이런 공제회 관련된 이런 자금을 운영하는 이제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어, 수익률이 좋은 편입니다. 다른 사모펀드나 이제 다른 펀드에 비해서 좀 수익률이 좋은 편이고 적중률도 좋은 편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가지고 온 이 관련된 이 기업의 사모펀드도 이 굉장히 적중률이라든지 이 투자 수익이 굉장히 좋은데 어, 이 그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기업의 어, 최근에 이제 좀 매수 유입이 되는 흐름들을 보면서 지금 시장에 맞춰가지고 어, 뜸들이다가 이번에 시세 탄력이 나올 때 굉장히 강한 시세 탄력이 나오지 않을까, 혹은 이제 신고가가 나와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사모펀드, 최대주주 변경, 뭐 그다음에 유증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슈들이 뭐 다른 시기에서는 악재일 수도 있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전형적인 테마주 장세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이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앞전에 이제 에이프로젠 시리즈라든지 린드먼 아시아, 아시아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뭐 괜히 예시를 들어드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과 어, 어느 정도 같이 움직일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종목이기 때문에 급등 시에 노릴 수 있는 그런 어, 급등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잠시 후에 세 번째, 네 번째 힌트 열어볼게요. 어, 종목 추리는 계속됩니다. 계속해서 문자 많이 보내주시고요. 화이트팀의 힌트 원, 투 다시 한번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네, 아직 힌트가 더 남아 있습니다. 계속해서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일팔구구 이일육삼 번으로 전문가 이름과 종명 함께 보내주시면 푸짐한 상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브이아이피 체험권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힌트 더 열어볼까요? 화이트팀의 히든스탁 더블 더블 힌트 쓰리. 어, 비티에스가 나왔습니다. 비티에스. 신고가 경신이 기대가 된다라고 했는데요. 비티에스가 사실은 우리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비티에스 이름만 붙으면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줬는데 이번에 좀 코로나가 잠잠해졌으니까 이제 좀 잘 올라갈까요?
어, 우리 방탄소년단 분들께서 굉장히 또 국위선양하고 계십니다.
네.
어, 지금 이제 어지간한 그런 차트들 다 석권하고 있고요.
맞아요. 음.
어, 그리고 이제 뭐 온라인에서도 이제 뭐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지만, 어, 이 방탄소년단 관련된 종목 중에 뭐 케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거래정지, 그 다음에 초록뱀은 투자 경고입니다. 근데 오늘 초록뱀이 이 에이프로젠 시리즈에 이 투자를 했다는 이력이 부각이 되면서 투자 경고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급등세가 나와줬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방탄소년단 관련된 수혜주를 얘기를 하는 게 이렇게 어떠한 이슈들로 의해서 지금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중에 이제 브이티지엠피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제 방탄소년단 화장품 관련주, 그다음에 이제 온라인에서 이제 매출을 많이 냈고, 그다음에 이 중국발 어떻게 보면은 이 판권을 보유한 그런 유일한 그런 이제 기업이 브이티지엠피인데 이 종목이 이제 이 상방 저항대 돌파하면 사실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그런 이제 월봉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대량 거래량이 터, 이제 터졌을 때 이제 급등 시세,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백 퍼센트 이상 날아갔고요. 그 다음에 어, 다음 거래량 터졌을 때 육십팔 퍼센트대 급등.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계속 빈번하게 거래량 동반하면서 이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박스권 행보해주고 있고요. 저는 일단 이런 차트를 굉장히 이제 좋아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수익률 게임은 이런 이제 종목들이 좀 더디게 가기 때문에 이제 편입을 못했었던 종목인데 이 종목이 이제 저점을 높여주는 추세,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 시장 하락과 함께 빠지는 구간이 있었지만 그리고 이제 상방 저항대를 다 이제 여러 번 체크를 해주면서 요즘에는 빈번하게 이 거래량 동반하면서 체크를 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거래량이 다시 한번 더 강하게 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종목을 가지고 나와서 어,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투자 경고가 이제 어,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면 상승할 수 있는 초록뱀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오월달 이후에 뭐 이제 키이스트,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 중에서 이 브이티지엠피라는 이제 종목도 이제 봤을 때 이제 좋은 흐름이 나와준다면 원래 이 테마가 형성됐을 때 한 종목이 이 이끌어주면 다음 종목이 강하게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자리가 좋기 때문에 아마 이 방탄소년단 관련된 좋은 이슈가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라고 차트에서 보여졌기 때문에 오늘 종목을 편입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힌트 열어볼게요. 화이트팀의 히든스탁 더블 더블 힌트 사. 어, 일단은 재료가 굉장히 좋다라는 것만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음, 수급도 좋네요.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유입되는데 앞에 강한이라고 나왔어요. 얼마나 강한 거예요?
어, 일단 제가 봤을 때 외인 기관들이 전반적으로 많이 매도하는데 외인 기관들이 같은 포지션으로서 같은 종목을 매수를 해줬다는 건 어, 좋은 시그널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음.
이제 지금 시장에서 개인들이 주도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외인 기관들의 수급이 그렇게 어, 영향을 안 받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극테마주의 하나인 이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합병 이슈라든지 그 다음에 우회 상장 이슈라든지 이런 이제 이슈들이 나와줄 때마다 이제 보통 바닥권에서 이제 백 퍼센트대 상승이 나와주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제 톱텍의 자회사인 레몬은 상장한 이후에 이제 다른 이제 이슈로서 이 코로나 이슈로서 이 상장한 이후에 이제 상승을 하는 그런 이제 이례적인 흐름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이런 이슈가 있다면 어, 오늘 이제 상승했던 에이프로젠 시리즈처럼 상한가로 시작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급등 시세가 나와주는 패턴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엔터주나 뭐 이제 중국 관련된 종목들이 그렇게 많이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제 제가 가지고 온 종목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좀 노려보면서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어, 좀 이례적인 패턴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어, 이 종목으로 이제 손실을 본 적이 없는, 제가 이제 편입했었던 종목 중에서 어, 손실 본 적이 없는 어, 매수 접근을 하면 항상 수익을 봤었던 그런 이제 종목군이다라고 말했을 때 뭐 코미팜도 오십 퍼센트대 수익 실현했었고요. 그다음에 네이처셀 이제 육십 퍼센트대 수익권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좋은 수익을 냈었던, 실패한 적이 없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가장 잘 알고 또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 이 히든스탁의 금요일 마지막 종목 어, 꼭 잘 맞추셔서 다음 주에 좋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힌트가 열렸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떤 종목으로 생각하고 계실까요? 문자 게시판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어, 문자가 정말 많이 왔습니다. 디피씨 맞지요? 오늘따라 너무 예쁘게 보이네요 하면서 저도 예쁘다고 함께 덤으로 하트 뿅뿅뿅 보내주셨습니다. 전 일단 디피씨를 찍겠습니다. 당총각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디피씨 사임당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라고도 보내주셨네요. 지금까지 하는 다른 전문가 심사임당님 종목은 디피씨, 디피씨, 디피씨. 어, 무방 있나요? 모르겠다고 <laughs> 하시지만 무방 있나요? 라고 질문 주셨고요. 함천사님 디피씨 하면서 하트 뿅뿅뿅 하면서 영원한 천사 이렇게 외쳐주셨습니다. 디피씨, 디피씨 보이고요. 비티에스는 디피씨죠. 가지아 디피씨라고 외쳐주셨습니다. 어, 오늘 저한테도 또 예쁘다고, 아, 사임당님이 나오시니까 저하고도 같이 또 했는데 박빙이래요. 거의 진흙탕 싸움이라고 <laughs> 하시는데 스윙머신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또 행복하네요. 그다음에 우리 심사임당님 올 같은 장 임당님과 함께하는 자 아닌 자 차원이 다른 클래스 자꾸 웃음이 나네요. 다음 주 불꽃 슈팅 팡팡 하는 방 바로 심사임당 방 하면서 하트도 뿅뿅뿅 하면서 디피씨, 디피씨, 디피씨 계속해서 오고 있습니다. 어, 끝까지 손절 안 하고 확정하지 않고 끝까지 보유하는 모습 멋지시다고도 또 보내주셨고요. 넷마블 손오공도 보입니다. 예쁜 아가씨 하면서 초록뱀 아일까요? 라고도 보내주셨고 디피씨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문자 많이 왔는데 두 번째 페이지까지 넘어가 볼게요. 음, 디피씨, 디피씨 당첨 예감입니다. 라고도 보내주셨고요. 오늘 멋진 여성 두 분 계시니 보기 좋으시다고 우리 예쁜 임당님 화이팅입니다. 라면서 화이팅 또 보내주셨습니다. 또 사임당님 역전 갈 수 있을까요? 히든 종목은 액토즈 소프트 아닐까요? 라고도 보내주셨고요. 화이트팀 화이팅, 임당쌤 수익으로 혼쭐 내주실 거죠? 하면서 항상 믿고 따라 달려가 볼게요. 라면서 또 보내주셨습니다. 실력으로 정세를 이기니 항상 존경합니다. 라고도 또 보내주셨네요. 너무 멋지시다고 또 오늘 문자가 정말 정말 많이 왔습니다. 자, 과연 이 안에 정답이 있을까요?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고요. 화이트팀의 힌트 쓰리, 포 다시 한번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